네, 아, 지금부터는 이제 프로젝트의 그 일정 관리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통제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살펴볼 것은 우리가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려고 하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납기를 지켜야 돼요. 즉 개발하려고 언제까지 개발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런 납품일이 정해집니다. 그러면 그 개발 기간을 지켜야지 그 어, 예를 들면 고객이 에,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어, 무한정 지지부진하게 지연이 된다거나 하면 이제 나중에 지체보상금 같은 것을 어, 우리에게 매길 수가, 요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원활하게 이 프로젝트를 개발하는 그 일정을 유지하려면 이제 우리가 몇 가지 사항들을 어, 염두에 두고 프로젝트 일정 관리를 해야 합니다. 항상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계획대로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잘 진행되면 좋겠지만 어, 생각하지 못했던 또는 미리 생각해놨던 어떤 문제점들이 어, 돌출될 수가 있어요. 그 문제로 인해 어, 전체적인 어떤 개발 기간이 지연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먼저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전에 이 계획 단계에서 어, 어떤 것들이 문제로 우리에게 어, 나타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예상을 하고 예측을 해야 돼요. 이런 예상하거나 예측할 수 있는 것들은 이 분야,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그런 분야의 경험이 많은 그런 숙련가들은 쉽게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 예측한 것들이 안 나타나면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근데 예측하지 아, 못했던 내용까지 나오게 되는 경우에 상당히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어떤 프로젝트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소지를 갖고 있는 것들은 될 수 있으면 피하려고 해야 되겠죠. 어, 피하려고 해도 결국은 나타납니다. 그러면 그 문제점이 전체적인 프로젝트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해요. 해야 됩니다. 그리고 미리 우리가 예상을 할 때 어떤 문제가 나올 거다, 어떤 문제가 나올 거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미리 선택을 어느 정도 결정을 해 놓는 게 낫겠죠. 큰 윤곽이라도 잡아 놓는 거예요. 그리고 어, 어떤 문제점이 나왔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가장 어, 적합한 방법을 선택을 해서 어, 해결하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내용을 진행하다 보면 어, 우리가 어, 어, 보고를 합니다. 이 보고하는 대상은 고객일 수도 있고 또 상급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프로젝트 진행하는 팀 안에서의 자체 회의일 수도 있고 또 우리 최고 경영자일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런, 어, 이런 보고를 하려면 보고할 내용을 임의로 보고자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느 정도 팀 회의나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회의 과정을 거쳐서 정리를 합니다. 통상적으로는 어떤 회의 일정을 정기적으로 회의를 해요. 그래서 현재까지 진행된 사항을 어, 업데이트하고, 그 다음에 현재 프로젝트의 상태에 대해서 어, 공유하죠. 그리고 새로 도, 도, 도출되는 그런 이슈나 문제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어, 환경 변화로 인해서 생기는 그런 기회 요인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서로 상의를 합니다. 공유하는 거죠. 근데 그런 내용들을 이제 정리를 해서 어, 보고서 형식으로 만들어요. 자, 우리가 프로젝트 상태 보고서를 만들게 되면 이제 통상 구두로 어, 보고할 수도 있어요. 구두로 보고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아주 시급한 경우에, 긴급을 요하는 경우에는 구두로 하지만 항상 추후에 문서를 작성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간트 차트 같은 것을 이용해서 프로젝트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그래픽적으로 표현해서 이렇게 보고하는 거죠. 어, 잠재적인 문제점을 처리하는 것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떤 잠재적인 장애, 그 다음에 어, 길지 않은 지연, 이런 것에 대해서 경영진에게 이렇게 아, 이런 이런 것이 프로젝트에 어떤 영향을 미치겠습니다 라고 보고한다는 것 자체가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어, 결국 프로젝트 관리자가 좀 신중한 사람이에요. 그렇게 보고하는 게 혹시 이 프로젝트에 대한 신뢰를 잃게 하는 게 아닌가, 경영진으로부터 내가 무능하다는 그런 어, 의혹, 의심을 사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어, 생각이 되면 보고하기가 꺼려지겠죠. 어, 이런 어, 또 어, 반면에 경영진은 이런 사소한 그런 그 문제는 또는 어, 이런 심각한 상황이라고 해도 경영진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할, 여길 수가 있어요. 어, 모든 이런 어떤 어, 장애 요인이나 문제가 되는 것을 프로젝트 관리자가 혼자 처리하려고 하다가는 훨씬 심각한 문제로 어, 문제가 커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경영진에게 경고하지 않으면 안 돼요. 경영진에게 알려주고 그거에 대한 대응책, 해결책 이런 것들을 고안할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것이 오히려 똑똑한 그런 어, 처신이 되겠습니다. 하지 않고 자기 혼자 뭔가 하려고 해결하려고 하다가 자칫 골든타임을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사소한 문제도 어, 경영진에게 보고하는 것이 올바른 그런 대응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프로젝트를 그 관리해주는 소프트웨어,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소프트웨어가 이제 몇 가지가 있죠. 어, 어, 엠에스에서 나온 엠에스 프로젝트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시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어, 어지간한 그 차트 그리거나 일정 관리 같은 것들을 도와주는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엠에스 프로젝트에는 뭐 간트 차트나 네트워크 다이어그램이나 아니면 calendar view 같은 이런 기능들을 어, 작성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앞에서 얘기했죠. 어, 이런 어, 저 뭐, 퍼트라고 하는 거나 씨피엠 같은 거, 이런 것들도 이제 어, 이런 기능으로 엠에스 프로젝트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엠에스 프로젝트는 아마, 어, 유료 프로그램일 테고, 대신 이거와 유사한 간트 프로젝트라는 그런 오픈 어, 소스 프로그램이 무료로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다가 보면 일정 문제도 있지만 위험 요소가 에, 도출될 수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리스크 관리도 굉장히 중요해요. 리스크 관리는 몇 가지 단계로 나눠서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어떤 위험 요소가 있는지를 관리하기 위한 관리 계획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프로젝트의 범위, 이해관계자, 또 예산 범위, 일정 내에서 프로젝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외부적인 요인들을 어, 무엇이 있는지 검토를 하는 거예요. 검토하고 나서 프로젝트의 어떤 역할, 책임, 그리고 이 관리 방법이나 절차, 그리고 위험이 생겼을 때 어떻게 어, 대처할 것인지, 이런 돌발 상황에 대한 계획까지도 규정을 해서 여기다가 말, 어, 문서로 만들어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위험을 식별하는 그런 단계가 있어요. 이 위험을 식별하는 단계에서는 어, 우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어, 만나게 될 수 있는, 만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위험을 나열을 하고, 그 위험 요소들이 프로젝트에 미칠 수 있는 가능성까지도, 영향력까지도 평가를 해 놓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위험 분석을 해야 되겠죠. 정성적 분석은 이제 발생할 확률과 영향 정도를 추정을 해서 각각의 위험에 대한 평가를 진행을 하는데요. 이때 비용, 시간, 프로젝트 범위, 그, 그리고 품질, 이런 측면에서 실제적인 영향을 이해하려고 이 위험 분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이 화면에 보이시는 이런 그림을 보시면은 어, 자, 위험과 관련된 매트릭스예요. 그래서 어, 가로에는 리스크에 대한 가능성, 리스크가, 즉 위험이 발생할 가능성, 어, 왼쪽에는 이 위험에 대한 영향 정도를 표시를 했죠. 그래서 만약에 어, 어떤 사건이 이렇게 사분면상에서 어, 발생, 발생할 가능성도 낮고 또 그것이 주는, 어, 발생하더라도 주는 충격이 약하다 하면 이렇게 이제 어, 좌하기에 일 번 도표같이 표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상기에 있는 것처럼 어, 발생할 가능성도 아주 높고 그 다음에 그것이 발생하면 어마어마한 충격을 준다 했을 때는 이렇게 어, 빨간색으로 어, 이렇게 위-, 표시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위험도를 예, 이렇게 매트릭스로 작성을 해서 표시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런 리스크 관리해 주는 데 필요한 소프트웨어에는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느냐 하는 것을 여기, 어, 정리를 조금 간단하게 했죠. 어떤 날짜를 제약 조건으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날짜까지 수행해야 된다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그 작업의 종속성 같은 것들을 조정할 수가 있겠고, 어, 그 다음에 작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외부 요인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런 메뉴가. 그 다음에 진행, 진행사항을 계속, 어, 추적하고 일정이 뒤처진 작업을 알려주고, 그 다음에 특정 작업이나 프로젝트와의, 어, 위험을 서로 연결하고요. 어, 그것이, 어, 전체적인, 어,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발생할 수 있는 그 위험 요소의 발생 확률과 그 미치는 영향까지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뭐 이런 내용들이 이제 리스크 관리해주는 소프트웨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쨌든 프로젝트가 끝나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개발을 완료를 해야 되겠죠. 그러려면 몇 가지 관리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을 고려를 해야 되는데, 비즈니스 측면에서는 어, 일단 모든 시스템은 비즈니스 문제나 또는 어떤 기회에 대해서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을 어, 목표로 하고 있죠. 그래서 시스템에서 이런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거나 하는 지 않으면 실패되는 거예요. 즉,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 요소를 제거하는 그런 어, 프로젝트가 되거나, 아니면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업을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 요소로 이 어, 시스템이 적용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기능, 두 가지 기능 중에 하나를 하지 못하면 이건 실패하는 거죠.
그 다음에 예산 문제예요. 너무 낙관적으로 또는 불완전한 정보를 가지고 어, 예산을 비현실적으로 추정하는 것은 문제가 있어요. 이거 오백 원이면 돼, 개발하는데. 근데 오천 원이 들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소비자는 나에게 오백 원밖에 주, 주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천오백 원을 손해보고서 그, 그렇게 개발을 할 수 있나요? 개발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초기에 얼마가 될 거라는 그런 예산을 계획을 수립할 때는 상당히 타이트하게 이렇게 여러 가지 요소들을 감안을 해서 현실적으로 이렇게 추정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프로젝트 수행 기간 동안 이제 모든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비용을 고려를 해서 어, 어, 정확한 예측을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죠. 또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상황에 대해서 이제 잘 모니터링을 하고 그때그때 나오는 그런 내용들을 반영을 시킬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 이것에 대한 대응이 반응이 너무 느려요. 의사결정도 굉장히 늦어. 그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예상한, 즉 알려진 요인에 의한 위험 요소뿐만이 아니라 예상치 못한 그런 위험 요소들이 많이 있어요. 그것으로 인해 일정이 지연될 때가 많아요. 일정이 지연된다는 건 뭐냐면 결국 우리 자산, 어, 인력이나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그만큼 투입이 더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아주 예산적인 문제가 생기는 거죠. 또 이제 이직하거나 아니면 교육을 잘 못했어요. 신기술 교육이라든지 업무 인수인계 교육이라든지 이런 게 잘 안 돼가지고 어, 있던 우리의 어떤 맨파워의 역량이 떨어져요. 이런 것도 이제 문제가 돼요. 그럼 재교육비 같은 것들이 계속 추가로 발생하게 되거든요. 이런 문제가 있고, 또 세 번째는 이제 어, 일정에 대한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milestone, 보통 일정표를 만들죠. 어, 그래서 작업 종속성을 인식하지 못한다거나 또는 노력과 진행하는 사항 간에 혼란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모니터링을 불성실하게 했다거나 중간에 직원이 딴 데로, 딴 회사로 날아가 버렸다거나 하는 그런 내용들을 이 관리를 해줘야 해요. 통상 아이티 프로젝트가 실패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이런 관리 기술이 미흡하거나 없기 때문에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결론을 내린다면 프로젝트 관리자는 상당히 세심하고 기술적으로도 어, 숙련되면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커뮤니케이션 수단이라든지 이런 수완이 좋아야 합니다. 업무 조정 능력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야 되겠죠. 또한 프로젝트 관리자는 인적 자원 기술을 가진 의사소통, 좋은 의사소통자여야 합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프로젝트 관리자의 상황 처리 능력이 아주 결정적인 어, 해결책이 돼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프로젝트 관리자는 이런 내용들을 어, 알, 어, 보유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 공학에 대한 내용 몇 가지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공학하면 소프트웨어 개발, 운영, 유지, 그 다음에 그 생명이 다해서 어, 폐기할 때까지에 대한 어, 체계적인 접근 방식을 어, 말하는 거죠. 어, 최소한의 비용으로 계획된 일정을 잘 준수하며 아주 수준 높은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것을 목적으로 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을 우리가 실시하는 겁니다. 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을 할 때는 세 가지 예, 측면에서 이제 다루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네 가지의 피라미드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제일 위에 있는 것은 이제 툴, 도구예요. 프로그램 개발 과정에서 사용되는 자동화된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제 케이스, 케이스 얘기했죠. 컴퓨터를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를 활용해서 어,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 이, 어, 이 이제 케이스가 되는데 다양한 여러 가지 어, 도구들이 있었습니다. 앞에서 많이 설명을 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방법론이 있습니다. 이 방법론이라는 것은 어, 결국 뭐냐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방법을 제공하죠. 그래서 어, 대표적으로 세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 프로세스를 중심으로 하는 프로세스 지향 방법론, 또 데이터를 어, 중심으로 하는 데이터 기반 방법론, 그 다음에 그런 어, 개체, 사물이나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객체 지향 방법론, 이렇게 세 가지 방법론이 어, 로 크게 우리가 카테고리를 어, 구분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어, 프로세스 지향 방법론은 데이터의 처리와 그 데이터의 변환 과정을 주로 어, 강조하는 그런 개발 방법론입니다. 또 데이터 기반 방법론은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할 때 사용되는 데이터를 어, 구분을 해놓고 또 데이터와 데이터의 관계를 분석한 다음에 그 데이터 구조에 따라 전체적인 프로세스, 처리하는 프로세스를 고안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보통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를 어, 구축할 때 쓰는 이 query 기반의 프로그래밍이 데이터 기반 방법론이 되겠어요. 어, 객체 지향 방법론은 객체를 이제 캡슐화해서 어, 이거를 코드를 좀 더 효율적으로 재사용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작은 단위로 모듈화하고, 그 다음에 정보를 은닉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방법인데, 앞에서 얘기했던 프로세스 지향 방법론이나 데이터 기반의 방법론을 어, 장점을 따다가 만든, 결합시킨 그런 어, 진보적인 방법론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예요? 세 번째는 이제 프로세스입니다. 이 프로세스는 어, 우리가 아, 또는 다른 말로 procedure라고도 하죠. Procedure, 절차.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에 필요한 직무의 이름, 내용, 결과, 그 다음에 절차, 지시사항, 또 직무 간의 어떤 어, 연결관계, 즉 누가 아, 뭐 할아버지고 아버지고 자식이고 하는 이런 조상관계, 이런 것들을 어, 이 절차로 표시를 합니다. 통상 네 개의 그 영역으로 나눠서 이 프로세스 어, 절차에 대한 내용들이 포함이 되는데, 일단 소프트웨어에 대한 스펙, 사양, 그다음에 소프트웨어의 개발, 어, development, 그다음에 소프트웨어에 대한 검증, verification, 그다음에 어, 에볼루션, 소프트웨어에 대한 진화, 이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서 이 프로세스의 절차를 규정을 하죠. 자, 그 다음에 제일 피라미드의 제일 밑에 있었던 퀄리티, 품질은 결국 소프트웨어의 품질을 어, 말합니다. 그래서 품질을 평가할 수 있는 기능, 기준을 네 가지 정도로 어, 핵심적인 것을 정리를 했어요. 일단 무엇보다 정확하고 유지보수가 쉬워야 하고 처음 개발된 것이 그대로 유지가 돼야 하고 그 다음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정확성, 유지보수성, 보존성, 유용성이라는 이 네 가지 품질 평가 기준을 적용을 해서 품질에 대한 어, 만, 어, 만족도를 우리가 이제 어, 가지 결과로 수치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관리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음, 마지막 슬라이드예요. 앞에서 배웠던 내용을 정리하면 프로젝트 관리라는 것은 결국 정보 시스템 개발에 대한 계획, 일정, 그 다음에 어, 일정을 수립하고 모니터링하고 어, reporting까지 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을 말합니다. 성공적인 프로젝트를 한다 하는 얘기는 뭐냐면 예산 범위 안에서 약속된 시간 안에 개발이 완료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완료돼서 허접하게 만들어서 완료시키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게 아니죠. 결국 고객, 사용자가 어, 잘 만들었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사용자가 당초에 원했던 그런 요구사항을 모두 충족시키는 그런 하이 퀄리티의 제품을 제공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 비용과 범위, 그 다음에 시간, 개발 기간이죠. 이 세 가지의 어, 제한사항이 생기죠. 이것들이 거의 어, 아마 뭐 유연성이 없게 엄격하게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트라이앵글의 어떤 다리 하나가 변경되면 다른 두 다리에 영향을 주겠죠. 주기 때문에 프로젝트 관리자는 이러한 요소에 대한 어, 최상의 어떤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